할렐루야. 오늘은 속회공과 11과 남유다의 고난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예레미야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할 때 어떻게 감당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첫 번째로 예레미야는 그 치욕과 모욕을 견디면서 감당했고, 또 언제나 승리를 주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겨냈고, 마지막으로 갈등과 절망을 극복하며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한 주간 혹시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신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승리하게 하셨는지, 그 가운데 내가 어떻게 견디게 하셨는지 한번 생각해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는 시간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남유다, 즉 남왕국 유다는 두 번에 걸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당했습니다. 바벨론의 무자비한 공격에 예루살렘은 그 성읍들과 성전이 모두 파괴되었습니다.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이 공격으로 인해 죽음을 맞이하게 됐고, 그 모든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야만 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메시지를 주셨을까요? 하나님은 회복을 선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남유다의 고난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남유다의 고난은 그들의 불순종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본문의 2절에서 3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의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선지자 예레미야는 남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23년 동안이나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듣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한 것입니다. 이것을 불순종이라고 말하죠. 그러니 그들은 악한 길에서 떠나지 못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숭배하며 하나님의 노여움을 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을 노엽게 할 뿐만이 아니라 스스로를 해치는 일이 됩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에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그 사울 왕에게 말을 전합니다. 22절 말씀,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하나님은 무엇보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고난은 불순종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남유다의 고난은 아주 혹독하게 진행됐습니다. 하나님은 북쪽의 모든 종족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사용해서 순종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벌하십니다. 그 땅을 끔찍한 폐허로 만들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진노는 백성들이 감당하기엔 너무나도 큰 고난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끊어지고 회복될 가능성도 사라졌습니다. 영원한 폐허는 말씀에 불순종한 죄의 결과를 말해줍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혹독한 고난을 보며 나 자신을 돌아보고 깨닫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남유다의 고난은 정해진 기한이 있었습니다. 첫 부분에서 제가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선포하라고 하셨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나 지금까지는 어떠한 고난을 얼만큼 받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하나님은 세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12절에서 14절 가운데 이 남유다를 향한 고난이 70년 동안 이루어질 것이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즉, 기한이 정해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70년이 지나면 하나님이 사용하신 바벨론과 그 왕을 벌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남유다에게 내려졌던 것과 같이 심판하고 폐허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바벨론 사람들도 결국에는 여러 나라와 큰 왕들을 섬겨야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습니다. 이는 자녀에게 사용했던 회초리를 부러뜨리는 것과 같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사용해서 남유다를 징계하셨지만 고난의 기간이 끝난 후에는 유다를 다시 회복시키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고난 중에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견디고 인내하며 결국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승리를 만끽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징계를 자초하게 됩니다. 이러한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는 엄격하고 때로는 혹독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기한이 있습니다. 그 힘든 기한이 지나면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품으시고 위로하십니다. 곧 우리가 겪는 고난을 깨닫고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니 지금 나의 상황 가운데 내가 고난을 겪고 있다면 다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그 회복의 기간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불순종한 자녀들에게 벌과 또 심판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회복을 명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언제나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나의 삶에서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